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덕훈입니다. 네, 다시 영상을 만들기 시작한 이후로 세 번째 영상이죠. 이전과는 다르게 그래도 이번에는 좀 오랫동안 영상을 올려볼 생각입니다. 제가 초보라서 그런지 영상을 제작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일주일에 2개 정도 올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올리다 보면 영상 주제가 언젠가 떨어질 텐데 그러면 제가 키우는 다른 직업도 좀 건드려볼까 하고요. 네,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도 아르카나의 각인 세팅에 대해서 다루기로 했죠. 네, 저번 영상에서 유물악세 구간에 대해 다뤘고요. 오늘은 고대악세 구간입니다. 전 영상 막바지에 고대악세 구간은 별로 다룰 게 없을 것 같다고 했는데 실제로 각인 세팅에 대해서는 별로 다룰 게 없더라고요. 근데 왜 이렇게 영상 길이가 길까요? 궁금증을 뒤로하고 본 내용으로 들어가 봅시다. 유물악세 구간에서의 세팅 가이드는 주로 각인 간의 비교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이번에는 그걸 짧게 끝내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미 거의 다 설명한 거거든요. 특치 세팅을 기준으로 보통 선택하는 길이 두 가지입니다. 1번 원저바타 아황 333331, 2번 원예바타 아황 333331. 네, 유물악세 구간에서의 1번, 2번 세팅이랑 굉장히 유사하죠. 아드레날린만 2레벨에서 3레벨로 올라갔지 각 선택지의 특성은 결국 똑같습니다. 예두는 저밭보다 한 1.5에서 2%가량 약하고 저밭은 페널티가 상당하죠. 어떻게든 딜만 세면 장땡이라면 1번 세팅, 딜이 조금 약하더라도 쾌적함을 추구한다면 2번 세팅을 선택하면 됩니다. 근데 333331 세팅을 고려하고 있는 사람에게 필요한 정보는 이게 아니잖아요? 이런 누구나 아는, 누구나 말할 수 있는 정보 말고 내가 지금 33333 세팅을 쓰고 있는데 333331로 올라가면 얼마나 세지냐, 어느 시점에서 333331로 올라갈 가치가 생기냐, 어떻게 빈틈을 찾고 타협을 봐서 조금이라도 싸게 세팅하냐, 이런 게 필요한 정보 아니겠어요? 자, 333331로 올라가면 얼마나 세질까요? 단순한 비교를 위해서 조건을 세 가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원저바타 아황 333321 세팅에서 원저바타 아황 333331 세팅으로 넘어간다. 직각 악세는 황후 5 유효 3 유물반지를 사용한다. 3번 33333 구간에서 쓰던 악세와 정확히 품질 수치가 같은 고대 악세로 바꾼다. 이 조건 하에서 얼마나 세지는지 한번 계산해보죠. 일단 아드가 2레벨에서 3레벨로 올라갔죠. 치적 5%는 약 피증 4% 언저리로 나오고 공증 효과는 약 2.007% 정도가 나오네요. 각인 레벨의 증가로는 약 6% 정도의 딜 증가가 나옵니다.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고대 악세는 유물 악세에 비해서 지능이 높게 붙어 있어요. 목걸이는 2674, 귀걸이는 2080, 반지는 1931의 상승치를 갖습니다. 직각 악세를 반지로 맞추는 게 유리한 점이기도 한데 반지는 유물 악세를 그대로 썼을 때 지능 손실이 제일 낮다는 걸 알 수 있죠. 반지 한 짝을 제외한 나머지 부위를 전부 고대로 바꿨을 때의 지능 상승량은 총 8765입니다. 1540레벨 기준으로는 지능 3000당 1% 정도의 딜 증가율이 나오고 1580레벨 정도까지 올라가면 한 3700에서 3800당 1% 정도까지 효율이 떨어져요. 따라서 스탯 상승으로 인한 딜 증가량은 본인 스펙에 따라 2.3에서 2.9% 정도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각인으로 인한 딜 증가율과 곱해주면 대충 8.5에서 9% 정도의 딜 상승량이 기대된다고 볼 수가 있죠. 어때요? 333331 갈 마음이 좀 생기시나요? 이 정도면 갈 마음이 생기기에 충분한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기는 갈 건데 언제쯤 가면 좋을까요? 이 시기는 본인의 멸화의 보석 레벨을 보면서 판단하면 되는데 저는 시가레인셀은 멸화 레벨을 997까지 올린 다음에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성능적으로도 최적에 가깝고 인식도 이쪽이 유리해요. 근데 이 정보들을 가지고 악세를 바꾸러 경매장에 들어가면 두 가지의 문제점과 부딪히게 됩니다. 바로 매물 부족과 높은 가격이죠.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품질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고대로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경제적으로 세팅하고 싶다면 세 가지를 더 고려할 필요가 생겨요. 타협에 따른 딜 증가율 감소치가 얼마나 되느냐, 과연 품질을 내리면서까지 고대 세팅을 갈 가치가 있냐, 타협해서 고대 세팅을 간다면 타협 전략은 어떻게 짜느냐, 이렇게 세 가지죠. 하나씩 살펴봅시다. 네, 전 영상에서부터 치적 1%를 딜증 0.8% 정도로 치환해서 계산해왔죠. 치명 특성으로 치적 1%를 올리려면 치명을 28 올려야 됩니다. 즉, 치명 35당 딜증 1% 언저리 효과를 보이겠네요. 특화 효율도 한번 계산해 봅시다. 특화 효율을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선 본인의 특화 수치를 100으로 나눕니다. 그 다음 20을 더해요. 그러면 그 수치만큼 특화를 올렸을 때 루인 데미지가 1% 오릅니다. 보통 극특을 가면 특화가 1700대 정도 되니까 한 37당 1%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를 통해 품질 타협을 생각보다 많이 봐도 괜찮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품질 합을 한 70에서 80 정도 타협 봐도 약 2% 정도밖에 안 약해지고요. 그럼 고대 악세로 넘어가면서 6.5에서 7% 수준의 준수한 성능 상승이 나오는 거죠.
만약 본인이 333321 세팅이어서 황후 5, 유효 3, 유물반지 또는 귀걸이를 이미 들고 있다면 타협을 좀 하면서 333331로 빨리 올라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아무렇게나 타협하면 안 돼요. 타협 전략은 기본적으로 몰빵을 통해서 미래를 열어놓는 데에 초점을 두시면 됩니다. 물론 세부 전략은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예시로 세팅 플랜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돌을 76 이상으로 깎고 각인 여유분 하나를 목걸이에 투자해서 53 각인으로 구하는데 품질이 한 70 정도 되는 구간에 가성비가 좋은 매물이 좀 있더라고요. 이걸로 목걸이를 타협하고 남은 골드로는 나머지 귀걸이와 반지를 최대한 품질 타협 없이 맞춘 후에 골드가 부족해서 못 맞춘 부위는 시금치 품질을 떠리로 가져와주면 됩니다. 반대로 황후 5, 유효 3, 유물악세가 없다면 저라면 아마 직각악세까지 타협하면서 앞에 플랜 이용하겠지만 세팅을 미루고 골드를 더 모아서 직각악세를 고품질로 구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빠른 진입이냐 아니면 낮은 손실률이냐의 차이예요. 본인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333331 구간은 종결을 내고요. 아직 얘기할 게 하나 남아있죠. 333332 구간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사실 이걸 다룰 거라고 생각하지 못한 분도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매우 드문 구간이기도 하고요. 정말 일부를 제외하고는 사실상 관계가 없는 구간이라서 그냥 재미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333332 각인이라고 한다면 돌을 97 또는 60으로 깎아서 7 또는 10으로 깎인 각인을 2레벨로 내리고 직업 각인은 3레벨로 올리는 방식이잖아요. 그럼 당연히도 아르카나에겐 효율적이지 않겠죠? 원저바타 아황 333331에서 원저바타 황아 333332로 올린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황후 1이 황후 3으로 올라가면서 약 8% 정도 강해지는데 아드 3이 아드 2로 내려가면서 약 5.7% 정도 약해집니다. 결과적으로는 약 1.8% 정도 강해지게 되었네요. 근데 97돌이 리버스로 깎일 수도 있잖아요. 나머지 각인 중에선 그나마 2레벨로 내릴 만한 각인이 저주받은 인형인데 저받 3이 저받 2로 내려가면 약 6.557% 약해지니까 결과적으로는 0.918% 정도 강해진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어떻게 97돌 깎고 333332 갈 마음이 좀 생기시나요? 돌파구 피셜로 97돌 깎을 확률은 약 0.136%예요. 97돌의 기대값이 약 돌 735.294개 정도란 뜻이고 여기에 들어가는 페온 가격만 해도 154만 7천원에 육박합니다.
근데 리버스 97돌은 또 안 쓰고 싶잖아요? 그러면 확률이 0.0787%로 거의 반토막 나게 되고 기대값은 돌 1270.648개, 페온 가격은 267만 3천원으로 뛰어오르게 됐네요. 여기에 돌값도 생각해야 되고 사람에 따라서는 실링도 사야 될 수 있으니 실제 비용은 더 클 겁니다. 따라서 어지간한 분들은 황후 아르카나로는 333332 세팅에 발을 들여놓을 일이 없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비경제적이냐면 무품 94에서 품질장 누르는 게 더 경제적일 정도예요. 즉 본인이 보석은 전부 10레벨로 도배돼 있고 무기는 25강 또는 에스더 6강 이상의 무기 품질 95 이상인 분들에게만 도전 기회가 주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격을 갖추고 333332에 도전하실 분들은 본인이 깎은 97돌이 미래의 패치로 인해 각인 메타가 바뀌면서 그 가치가 소실될 수도 있음을 우선 인지하시고, 난 리버스 97돌이 떠도 쓰겠다라는 마인드라면 저밭 아드돌, 나는 상남자라서 리버스 97돌 떠봤자 바로 갖다 버린다라는 마인드라면 타대 아드돌 또는 바리 아드돌 같은 더 싼 돌을 잡고 깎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단순히 각인 세팅 간의 비교에서 그치지 않고 세팅에 접근하는 과정에 대한 정보 위주로 진행을 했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 정보가 여러분께 유용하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